이거는 헤드 하나 들어가야 되고. 컨트롤러가 호환이 돼야 되는데. 이런 것들, 컨트롤러들 들어가는 것들, 내가 진짜 극혐인 게, 진짜 극혐이거든, 이거. 왜냐하면 자기들끼리 물건 또 때가 호환 안 되게 만들어. 이봐, 이거 호환 안 되잖아.
응?
자기들끼리 이거 호환 안 된다니까. 버전 막 바꿔가면서 막 서로 다르게 호환 안 되게. 그러니까 일종의 상수밖에 안 돼, 이거. 이거 한번 보자. 다르지. 얘는 수냉쿨러에 들어가 있는 거고, 얘는 이거 팬에 또 같이 달려있는 건데, 내가 보기에는 지금 얘를 쓸 게 아니라 얘를 써야 될 것 같아. 자, 이걸 또 USB를 또 연결해야 돼. 이 USB 도대체 몇 개가 필요한 거야? 얘를 또 USB 연결해야 돼.
참.
얘를 또 연결해가지고 연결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얘를 또 연결해야 돼요. 이 도대체 몇 개로 연결한 거야, 이거?
선이 겁나 많이 들어가네. 안 들어간다.
겁나 많이 들어간다니까. 아니, 이거 그냥 메인보드에 연동해버리면 프로그램 하나로 그냥 간단하게 조율 되잖아. 근데 이거 뭐 하는 거야, 이거? 이거 하나만 되니까 이게 또 들어가야 돼, 얘도. 얘 또 들어가야 돼.
SATA 타입으로 들어가려면 또 해야 돼.
얘 또 해야 돼, 얘. 서로 호환이 안 돼. 여기 봐, 이 측면에 얘는 그게 여기 있으면 되는데, 뭐가 없냐면 이게 없다니까. 이게 PWM 단자가. 이 PWM 단자가 이게 없으니까, 이게 꽂으면 돼. 여기 PWM 단자가 있으면 이거 꽂으면 되잖아. 꽂으면 이게 한 개로 처리되는데, 이게 없어. 그럼 결과적으로 이 두 개를 달아야 된다는 거야, 컨트롤러. 이런 쓰잘데기 없는 짓을 하니까, 내가 얘들, 이런 제품들 진짜 극혐이야. 얘 또 달아야 돼.
다른 것들은 그냥 하나로 끝나더만. 그거 없이도 끝나더만.
그럼 또 없이도 다 돼. 메인보드에서 다 제어가 돼. 쓸데없는 짓이 이거. 이 결론적으로 이게 뭐냐? 난 이거밖에 생각 안 돼. 상수. 저거 좀 더 돋보이게끔 해가지고 만들고 돈을 더 받아 먹고 그것까지 못 쓰게끔 만드는 거지. 이 표현.
필요 없어. 제가 꺼내면 또 있다? 조립 중에 이게 스트리머하고 리안리 유니팬하고 그 다음에 리안리 수냉쿨러하고 이제 전부 다 커넥터로 연동을 시켜서 메인보드 연동을 시켜야 되는데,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게 뭐냐면, 지금 이 커넥터를 보시면, 자, 요거 리안리 유니팬에 적용되는 커넥터입니다. 보시면 위에 커넥터 꼭지가 있죠. 꼭지가 있습니다. 이렇게 연결되고, 다른 건 연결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. 다른 건 연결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오직 유니팬 커넥터만 연결이 가능해요. 자, 요거 하나 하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스트리머용인데, 스트리머 쪽에는 커넥터 모양이 다르죠. 꼭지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 없잖아요. 여기도 없고. 그렇다는 것은 요 스트리머는 이 커넥터만은 스트리머 전용으로 또 이 컨트롤 박스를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렇게 본체 안에 컨트롤 박스가 두 개가 들어가는 거, 팬 컨트롤러, 그 다음에 스트리머 컨트롤러 두 개가 들어가는데, L 커넥터로 연결해서 컨트롤 하기 위해서는 메인보드와 USB를 연동을 해야 됩니다. 이렇게 연동해야 되는데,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게, 저 수냉쿨러에서 그 앞에 워터 블록 쪽에 LCD 있잖아요. LCD 제어를 하기 위해서 USB 선이 하나 들어갑니다. 메인보드로. 그리고 이 두 개가 또 메인보드 들어가야 돼요. 그런데 메인보드에는 USB 단자가 두 개밖에 없어요. 그럼 세 개를 연결되는데 두 개밖에 없어요. 방법이 없어요, 이건. 이 상황에서는 지금. 그래서 요거는 조립대행 맡기신 고객님한테 전화를 해서 상황을 설명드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한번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Y자 USB 케이블을 써서 될지 안 될지도 저도 한 번도 써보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또 좀 긴가민가 하기 때문에 어떻게 뭐 이게 정답이다 말을 해드리기도 어려운 상황이거든요. 아까 처음에 서두에 말했듯이 이런 걸 정말 싫어한다는 게, 제가 극혐하는 게 이런 문제 때문입니다. 왜 자기들 회사끼리 만들면서 왜 서로 호환을 안 되게 이딴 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커넥터를 다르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뭐 빡치게 만드는지 이해를 할 수 없어요. 그냥 갖다 버려!